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은 제주 애월읍 수산리 다세대 연립 반값 이하 펜션 경매 물건으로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2019타경 7350번입니다. 제주시 애월읍 펜션 경매 물건은 수산리 소재 물매초등학교 남측에 위치하며 주위는 과수원과 일부 단독주택 및 펜션 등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주 제2공항 관련 쟁점 해소 공개 연속 토론회 종결 소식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제주는 지금 제2공항 기본고시가 임박한 가운데 여러 의견이 팽배한 듯합니다. 제주 2공항은 지난 2015년 11월 서귀포 성산 인근으로 확정 발표된 이후 환경부 철새 관련 문제 등으로 고시가 계속 미뤄지고 있는 가운데 도내 의견도 양분되어 몇 해 동안 전혀 진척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전세계적인 경제 침체와 중국의 한한령으로 외부 투자 자금마저 빠져나가면서 그동안 제주 부동산 시장도 매우 힘겨운 상황입니다. 이에 제주도는 문제점을 직접 해소하고 의견을 집중하여 건설 계획을 본격 추진하기 위한 다양한 움직임이 보이는 듯합니다. 제주 2공항 갈등 해소 공개 토론회도 본격적인 추진을 위한 중심활동으로 도민과 투자자들이 많은 관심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명확한 것은 정부 정책에 의해 제2공항은 서귀포 성산 인근에 건설된다는 것이고, 이는 다양한 의견을 모아서 쟁점이 되는 부분을 해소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보면 될 듯합니다. 이번 공개 토론회에서 환경부의 이의제기 내용인 철새 이동 경로와 공항 신설과의 문제점은 1차 토론회에서 명확하게 관련이 없다는 취지로 설명되는 분위기였습니다. 또한 제2공항 건설로 제주 핵심 축의 양분되는 분위기 속에 제주공항 중심의 제주동 중생활권과 북부 중생활권의 다양한 의견이 있었으며, 선정 과정에 있어서도 도민의 의견 수렴이 부족했으며 문제점도 있다는 지적으로 타당성 재조사를 요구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 토론회를 계기로 양분된 도민의 의견을 모아서 지혜롭게 문제 해결 방안을 도출할 수 있기를 기원하고 힘찬 도약을 위한 건설 계획의 본격적인 추진을 기대해 봅니다. 지난달 말에 종료된 종합토론에서도 양측의 상반된 입장을 강력하게 주장했다는 제주뉴스 보도가 있었습니다. 반대 측에서는 제주공항 건설을 위한 도민 의견 수렴 절차를 밟아서 진행해야 한다는 주장이고, 찬성 측은 안전은 주민투표 대상은 아니지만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방안이 필요하다는 데는 공감하는 분위기입니다. 또한 환경부 전략환경 영향평가에서 부동의가 나오면 제주 제2공항 추진은 하지 않겠다는 국토부 추가 입장에 이목을 끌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도내 현장 분위기는 원론적인 의견이 다수지만 기본고시가 임박한 듯한 분위기가 우세한 듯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 애월펜션 경매 물건은 다세대 연립으로 토지 면적은 502평이며 건물 면적은 194평입니다. 감정가는 2019년 12월 기준으로 19억 9,590만원이며 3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34%까지 떨어져서 6억 8,460만원을 4차 최저가로 오는 8월 31일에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입찰은 제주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30분까지 진행되니 참고 바랍니다. 애월읍 펜션 경매 물건은 18필지의 토지와 2005년 사용 승인된 17개의 세대로 구성된 건물로 일괄 매각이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애월읍 펜션 경매 물건의 토지 이용 계획서상 계획관리지역이며 조례상 개발 가능한 3등급 이하 지역 지구 지정 여부가 확인되고 있으며 도로와 접한 대지와 과수원으로 구성된 토지입니다. 참고로 제주도 토지는 각종 지역지구 3등급 이상은 조례에 의해 개발이 강력하게 제한을 두고 있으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3년 3월 28일에 설정된 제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8억 4,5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진행 중인 사건으로 낙찰 후 추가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은 포함하여 경매가 진행 중이나 정원을 활용 중인 과수원에 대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요구하는 상황이므로 이는 입찰 전 애월읍 사무소를 통해 조건 등을 필히 확인하고 현황과 공부상 상이한 내용은 체크 후 입찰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임대차 현황을 살펴보면 주거임차인 1명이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1억 원이나 전입 내역이 없고 권리신고는 하지 않아 추가 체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을 위해서는 필히 현장 방문을 통해 여러 문제점과 더불어 여러 차례 유찰된 정황 등을 체크하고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맞추어 면밀한 검토가 선행되어야 할 듯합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인근 부동산의 거래 사례를 확인해 본 결과 다소의 거래 현황이 체크되고 있으니 이 점을 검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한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제주시 연립 물건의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49%, 매각률은 46.6%, 경쟁률은 4.6명이니 참고 바랍니다. 특히 지난 7월 27일에 진행된 제주시 노형동 물건의 경우 2차 입찰에서 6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82.3%에 낙찰되었습니다. 현재 제주도 부동산 시장은 전반적으로 평가했을 때 큰 상승 후 눌림목 바닥장으로 매수 시점이라는 의견이 강한 듯합니다. 관망보다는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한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배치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 그리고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주 애월읍 오렌지 펜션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